소금물 문제가 되겠습니다. 자, 소금물 문제가 좀 길어요. 그래서 선생님이 간단하게 그림으로 한번 표현해 보겠습니다. 자, 먼저 8% 소금물 200g이 들어 있습니다. 그런데 이 안에서 콸콸콸 좀 따라냈어요. 따라낸다 그래서 농도가 바뀌나요? 내가 100% 오렌지 주스를 컵에 따랐다라고 해서 갑자기 이 음료수가 다른 걸로 바뀌나요? 똑같은 농도를 가지고 있는 100% 오렌지 주스죠. 자, 그런 것처럼요. 8% 농도의 소금물을 따라냈습니다. 그러니까 소금이 좀 빠져나갔을 겁니다. 대신에 몇 그램을 빠져나갔는지는 모르겠어요. X그램이라고 할게요. 떠냈습니다. 자, 그리고 대신에 여기다가 물을 똑같은 양만큼 집어넣었고요. 그리고 나서 다시 2% 소금물 120g을 넣었더니 결과적으로 3% 소금물 320g이 되었습니다. 바로 이렇게 간단하게 그림으로 정리가 되네요. 자, 그러면 어디 어디 소금이 들어있는지 보세요. 여기 소금 들었죠? 얘 소금 빠져나갔습니다. 물에는 소금 안 들었어요. 2% 소금물에도 분명히 소금이 들어있습니다. 자, 그럼 소금이 들어있는 것만 보고 식을 한번 세어보면요. 첫 번째 100분의 농도 곱하기 소금물. 소금 있었죠? 빠져나갔습니다. 자, 8% 소금물 Xg 안에 들어있는 소금만큼은 빠져나갔고요. 물은 안 더해요. 소금 안 들었거든요. 자, 그럼 여기다가 더 넣은 거 100분의 2 곱하기 120 이 안에 소금이 들었죠? 그래서 이 안에 이렇게 넣고 빼고 했더니 맨 마지막에 남은 소금이요. 3% 320g이다 라는 겁니다. 그쵸? 자, 이렇게 식을 세어봤어요. 양변에 100을 곱해서 우리 분모들을 다 없애서 계산해봤더니요. 1600 마이너스 8x 플러스 240은 960이다. 바로 이렇게 계산이 되네요. 자, 그래서요. 우리 x는 좌변에 남기고 상수만 우변으로 이항했더니요. 마이너스 880 되더라고요. 따라서 x는 110이 됐습니다. 문제에서 원한 거 8% 소금물에서 떠낸 소금물의 양은 얼마다? 110g이다 라는 겁니다.